이 말씀을 가지고 면류관을 지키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어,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를 보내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데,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라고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누구든지 닫으면 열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 주권을 가지신 분은 완전하신 그리스도임을 상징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완전한 사람, 완전하신 분은 이 세상에는 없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그분, 완전하신 그는 누구일까 생각해보니까 그리스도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 구세주, 우리 보혜사, 뭐 우리 구원자, 모든 말을 갖다 붙여도 부족함이 없는 분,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누구라도 완전하기를 원해요. 누구라도 내가 완벽하기를 원, 꿈꾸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서도 뒤돌아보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나와가지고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은데, 내가 이 순간 판단하고 결정할 때는 나는 완전하다고, 내 말이 맞다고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뒤돌아보면 완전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한 나와 여러분들은 완전하신 그분을, 완전하신 그분의 인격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 노력함이, 그것을 배우려고 하는 그 성의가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요한복음 십구 장 사 절에 빌라도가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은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 아무 죄를 찾지 못한 것을 너희도 알게 함이로라 하더라. 빌라도가 한 죄인을 끌고 밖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 세워놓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한번 봐봐라. 내가 이 사람에게 많은 죄를 찾으려고 너희가 죄를 고발하고 너희가 고소를 했지만은 내가 이 사람들에게 죄를 찾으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어떤 법으로 비춰봐도 이 사람의 죄를 찾을 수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봤을 때도 이 사람은 죄가 없음을 판단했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군중의 무리가 그를 향하여서 저는 죄인이라고, 저를 죽이라고, 저희는 죽어야 된다고 소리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군중이에요. 그게 뭐예요? 무리예요, 무리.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들은 무리에 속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판단한 그 사람이 잘못 판단했을까 봐요? 아니요. 빌라도는 그 사람은 법관이에요. 재판관이에요. 모든 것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도 정확하지만은 죄 없음을 드러냈지만은 많은 무리는 아니라고 그를 우겨싸고 그를 협박하고 그를 공포의 분위기로 몰아넣는 것이 뭐예요? 무리예요, 무리. 그럼 나와 여러분들은 무리 속에 속하고 싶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또 무리가 있어요, 무리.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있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무리 속에 속하지 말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는 길을 택하시는 그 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구 절에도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이 많은 무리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순종하고 그 말에 복종하고 그 말을 따르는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다. 구원의 근원이 뭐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입술로는 부르짖어요. 입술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찬양은 잘해요. 나는 나의 구주 예수님, 내 사랑 예수님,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 입술로는 그렇게 하는데 가슴에서 정말 예수님 사랑이 우러나느냐는 거예요. 가슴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감사, 가슴 속에서 올라오는 그 열정이 있느냐는 거예요. 입술로 부르짖는 근원 속에서 이렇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저 사람은 신앙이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 저 사람 말을 들어보면은 와, 감탄의 박수를 보내요. 그런데 다시 눈을 뜨고 보니까 다 뭐예요? 입술로만 그래요. 입술로만. 입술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뭐예요? 마음으로, 진정으로, 진짜 가슴으로 뜨겁게 하나님 앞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팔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약점을 가진 사람들에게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다. 우리가 율법으로 보면은, 세상 법으로 보면은, 모든 법으로 인간적으로 법이요 법이요 하고 세워보면은 온전한 제사장이 있을까요? 온전한 교우들이, 온전한 목회자가 있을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 후에 제사장, 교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된 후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맹세의 말씀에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는, 나와 여러분들은 내가 뭐 목사니까, 내가 장로니까, 내가 권사니까, 내가 집사니까 그런 것으로 구원받는 게, 그런 것으로 온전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세워질 때 나와 여러분들이 정말 뭐 자격이 돼서 세워졌나요? 저도 똑같아요. 내가 여러분 앞에 서서 외치니까 제가 좀 근사해 보이죠. 근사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맹세하신 말씀, 영원히 온전히 정말 죄 없으신 분을 누구로 세웠다고요? 아들을 세웠다. 아들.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우리는 온전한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세상에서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다 입술을 외치는 사람들 보면은요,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의 시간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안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럼 세상적으로 바라보면은 세상적으로 내가 제일 똑똑하다는 거예요. 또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들을 향해서 뭘 어떻게 복지를 하고 뭐를 하고 어떻게 하고 잘 살게 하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 말을 들어보니까 너무 저 사람은 훌륭하다 해가지고 와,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돼야 된다고 우리의 대통령으로 세운 거예요. 우리의 왕으로 세운 거예요. 세우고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가고 세월이 조금 지나가 보면은 사람들이 내가 내 손가락을 잘라야 돼. 왜? 내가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웠다니 막 이러면서 또 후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 후회하지만은 영원하신 그리스도, 완전하신 그분은 후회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사람들을 보면 거짓 고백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간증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간증을 들어보면은 정말 처음에 은혜 받아가지고 막 할 때 간증을 보면 정말 아, 그 말은 맞아요. 근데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또 다 그렇다 그러면 안 되니까. 또 어떤 분들은 일부 그래요. 하다가 보니까 아이고 그분의 뭐 삶이 그분의 신앙이 변화돼서 이랬다. 이쪽에서도 한번 와서 간증을 해달라 그러고 저쪽에서도 자꾸 가다가 보면은 똑같은 얘기 하려니까 자기도 힘들거든요. 설교도요, 똑같은 설교를 계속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설교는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대형교회 목사님들 보면 존경스러운 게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은 한 가지 설교를 똑같이 해야 되잖아요. 똑같이 말이 빠지지 않고 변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거 대단한 능력이에요. 아, 그래서 저분은 큰 교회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거짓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시편 기자는 칠십팔 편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의 혀로 그를 거짓말을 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요. 그러나 그들 입에는 아첨하는 혀로 그냥 듣기 좋은 소리 한다는 거예요. 듣기 좋은 소리. 신앙은 듣기 좋은 소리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우리의 믿음은 듣기 좋은 소리로 귀에 들려오는 달콤한 말이 신앙의 은혜가 아니에요. 내 가슴을 찌르는 말씀, 너는 죄인이라고 하는 그 말씀, 너는 회개하라고 하는 그 말씀, 이런 식으로 하면 지옥 간다는 그 말씀, 그 말씀이 내 가슴에 와서 꽂혀야 되는데 지금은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면요, 교인들 듣기 싫어요. 왜? 가만히 돌아다보면 말씀 가운데 들어보면 나는 지옥 갈 거가 분명하거든. 나는 어쩔 수 없이 지옥 가야 된다. 갈 때 가더라도 있을 때는 기분 좋은 소리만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말씀이 나에게 들려올 때 회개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뭔 얘기하면은 목사님이 오늘 내 마음에 안 들어서 나를 치는 것 같아. 나를 꼭 꼬집어서 이야기하는 것 같아. 이러면서 기분 나빠가지고 아이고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다음 다른 교회 가면 되지. 그런 사람은 평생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회개하지도 아니하고 회개할 줄도 모르고 그냥 나한테 들려오는 좋은 소리. 오늘 집사님 보니까 너무 은혜로워요. 집사님 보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집사님 그냥 자기한테 좋은 소리 하면은 할렐루야 은혜. 오늘 막 설교하는데 막 어, 어? 모르는 소리를 하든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적을 당하거나 또 아니면은 잘못된 것을 드러나면은요, 아무리 좋은 소리가 들려와도 불만과 불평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나에게 들려오는 소리가 어떤 소리가 들리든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느냐 사람의 음성으로 듣느냐의 차이점. 그런 것을 분별, 또 그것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이십육 장 삼십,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입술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은, 입은 독이니라.
온유한 입술 좋지요. 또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토기 같다는 거예요. 그냥 입술로만, 입으로만, 우리가 항상 그래 립 서비스 한다 그러죠. 그냥 입술로만. 우리는 보여줘도 부족한데 입으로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너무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근데 저도 조금 교만해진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다가 보면은 속으로 느껴. 아, 이 사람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구나. 그런 게 마음에 탁 와닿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기의 신앙을 드러내려고 이야기해요. 왜? 내가 잘 모르니까. 내가 그분의 교회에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분이 우리 교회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신앙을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그런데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구나. 입술로, 입술로만 하고 있구나 하는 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럼 저는 어떻게 돼요? 그걸 계속 듣고 있는 거예요. 듣고 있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그 말을 듣고 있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 그 입에 발린 소리에 유혹되어서 그게 귀를 쫑긋 세우고 있으면서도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은 지켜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자칭 유대인이라, 자칭 신앙인이라, 자칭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을 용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쩌면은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사랑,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 그러면은 다 용서해 줘야 되잖아요. 다 이해해 줘야 되잖아요. 다 안아줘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악한 거짓말하는 사람, 가짜라는 것은 분명히 그들을 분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옹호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짜 유대인을 드러냈다고, 나타나게 했다고 그들을 걸러냈다고 지금 예수님이 칭찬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나와 여러분들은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칭찬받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사람 앞에 칭찬받으려고 합니다. 사람 앞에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그런 모습이에요. 아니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은 보이시지도 않는데 하나님 앞에 뭐 칭찬받아봤자 뭐가 남는 게 있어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뭐가 남는 게 있냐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간다는 거예요. 나와 여러분들은 영혼의 면류관을 받아야 돼요. 세상에서 바라보면은 아우, 저 사람은 법 없어도 살 사람이야. 세상 사람들은 그를 칭찬할 때 그렇게 말해요. 법이 없어도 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남에게 뭐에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사람, 남을 도와주는 사람, 뭐 그런 사람을, 그리고 또 자기한테 무슨 말을 하는지 허허허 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법이 없어도 살 사람 같다는 거예요. 그게 세상에서 가장 큰 뭐예요? 칭찬이에요. 그러나 입술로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말 속에서 우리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합니다. 왜? 남에게 칭찬받고 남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남에게 법 없어도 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썩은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지만은 나와 여러분들은 뭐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승리의 면류관을, 썩지 않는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나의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생명의 면류관. 왜 생명의 면류관을 얻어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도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데 우리가 육신의 장막이 걷히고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또 이런 고난과 고통을 살고 싶으냐는 거예요. 우리의 이 고난과 고통은 육신의 장막을 벗는 그 순간 우리는 새로 변화된 삶, 하나님의 썩지 않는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광이 그것은 왜 영광의 면류관이 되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진짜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영원한 영광의 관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런데 그 약속이 뭐예요? 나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계시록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지금 우리가 살면서 신앙 속에서 누구든지 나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도록 굳게 잡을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그 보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쁨, 나와 여러분들이 그 기쁨을 누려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면류관, 빼앗기지 않아야 할 면류관이 뭐예요? 우리가 굳게 잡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돼요. 주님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주여 나의 이 죄를 용서해 달라고 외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달라고. 어떤 강한 바람이 불어와도 꺼지지 않는 등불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안 돼요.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 살 때 보면은 호롱불을 켜고 살았어요. 호롱불. 지금 젊은 사람 호롱불이라 그러면 뭐 이해도 안 되는 말이죠.
그런데 호롱불은요, 켜놓고 조금 있으면은 바람이 살짝만 불어도 꺼져요. 이게 잘 꺼져. 그런데 호롱불을 켜다가 신비한 새로운 아주 훌륭한 불빛이 들어왔는데 뭔지 아세요? 유리관이 딱 쓰여진 호야라 그랬어요. 우리 호야. 근데 여기 유리가 그냥 길쭉하게 이렇게 컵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동그랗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거기다가 불을 켜면요, 바람이 불어도 안 꺼져. 아하, 바로 이거구나. 나와 여러분들의 기도는 등불, 그냥 호롱불 같은 그런 기도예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유리관이 우리 덮어주셔서 그 등불이 꺼지지 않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와도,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이 유리관이 막고 있기 때문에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나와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나와 여러분들이 신앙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유리관으로 쓰여져 보호받으면 그 기도는 꺼지지 않는 거예요. 그 기도가 유리관으로 보호되는 호롱불처럼 꺼지지 않는 등불 되어서 주님의 영광을 어둠에 밝혀지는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